안녕하십니까. 예. 어, 우리가 교정 모의고사 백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문제가 어렵더라도 끝까지 인내를 가지고 풀어보십시오. 자, 다음 중 형의 집행 수용자 처우에 관한 법률상 구분수용 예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범죄의 증거를 인멸하기, 인멸을 방지하기 위해서 필요한 때는 교도소 미결수는 수용할 수 있답니다. 할 수 있다. 경우의 수, 방지하는 경우의 수가 뭐야? 큰 문제가 없으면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할 수 있다. 수용할 수 있다. 틀렸네요. 취사 등의 작업을 필요로 하거나 그 밖에 특정한 특별한 밥을 해야 되죠. 구치소의 수형자, 밥맛을 좋게 하기 위해서 할 수 있다. 수형자 소년교도소 수용 중 십구 세가 된 경우에도 교육, 교화 프로그램, 작업, 직업훈련 등을 실시하기 위해서 특히 필요한 인정은 이십삼 세가 되기 전까지는 계속하여 수용할 수 있다. 소장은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 구분 수용 기준에 따라 다른 교정에 이송해야 될 수형자에 대해서 삼 개월이 아니라 육신이 아픈 거죠. 육 개월이라 했죠. 육신이 아프니까 계속 수용할 수 있다. 육 개월이 됩니다. 그래서 답은 기역과 리을이 되니까 사 번이 되겠네요. 네, 그래서 이건 임의 규정이고 요거는 뭐야? 기간이 틀린 거니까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